안녕하십니까. 유독 벤츠만 잘 파는 홍또벤, 차파는 사람들 홍MC입니다. 오늘도 제가 판매한 차량 소개해드리려는데요. 네, 맞습니다. 오늘도 벤츠 팔고 왔습니다. 자, 이 차량 제가 많이 판매했지만 처음으로 리뷰하는 것 같은데 오늘의 차량 벤츠 쿠페형 SUV의 선두주자 gle 400d 쿠페입니다. 보러 가시죠. 이 차량 작년 9월에 첫 선을 보였는데, 야, OPD도 그때 영업해봐서 알잖아. 근데 내가 한 달에 한 이 9월달 그때 한 7대 판 것 같은데.
인정하기 싫지만 그때는 진짜 좀 대단하긴 했지.
그때 진짜 참 좋았는데. 자, 그 당시에는 시트 색상이 레드, 그리고 브라운, 뭐 화이트, 블랙 투톤 이렇게 여러 가지 나왔는데 지금은 블랙 시트만 나옵니다. 이게 벤츠에서 가죽을 공수하지 못한 건지 실내는 진짜 레드가 이쁘거든요.
아니 근데 GLE 중에서 유독 인기가 많은데 왜인 것 같아?
이유는 간단하지. 이쁘니까. 사실 GLE 300D도 있지만 일단은 4기통 디젤 엔진이고요. 이 gle 400d 쿠페는 6기통의 디젤 엔진입니다. 뭐 이것만 말하면 이미 끝난 거죠.
근데 진짜 이쁘긴 한 것 같아.
진짜 이쁘지. 이렇게 이쁜 차량 지금 바로 한번 살펴볼게요. 오늘의 차량 외장 색상 화이트인데, 야, 오랜만에 화이트 색상 하니까 조금 기분이 너무 좋네요. 좀 산뜻한데 그래도 저 홍MC는 무조건 블랙입니다. 조금 블랙 성애자라서 이해해주세요. 자, 전면부 한번 보시면 다이아몬드 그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커다란 삼각별, 이게 뭐 제 머리통보다 큰 것 같은데 제 머리통이 조금 더 큰 것 같네요. 그리고 세로 그릴로 작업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차량 또한 세로 그릴 작업하고 출고될 예정입니다. 아래쪽 범퍼 보시면 여기 크롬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세 개 이렇게 뭐 홈이 파져 있어요. 이거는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헤드라이트는 역시나 multi-beam LED 헤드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이게 여기 딱 보면 진짜 망둥어 닮았지 않나?
측면부 보시게 되면 디자인 진짜 이쁩니다. 이 경쟁 차종으로 BMW X6 그리고 아우디의 Q8이 있는데 뭐 밀리지 않고 제일 이쁜 것 같아요, 디자인만큼은. 그리고 여기 이 C pillar 부분 떨어지는 이 각이 너무나도 이쁜데 제가 꼽는 측면부 매력 포인트는 딱 요겁니다. 1열 창문에서 2열 창문이 점점 작아지죠. 요 부분 더 작아집니다. 그러면서 떨어지는 이 라인, 야, 이게 정말 잘 빠졌죠. 그리고 아래쪽 보시게 되면 사이드 스텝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다? 휠입니다. 야, 이게 20인치 AMG 휠인데 이제는 항상 못났다 못났다 했는데 보다 보니까 뭐 이제 그런 것 같습니다. 이쁘지도 않고 뭐 못생기지도 않고, 그러나 인치에 비해서 휠이 조금 작아 보인다라는 느낌은 좀 강하네요. 이 부분은 조금 아쉽습니다. 자, 후면부 한번 보실게요. 후면부 보시게 되면 여기 램프 보이시죠? 야, 뭐 점점 가다가 두꺼워지는 그런 커지는 그런 형태고요. 이게 뒷모습이 조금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데 뭐 제 개인적으로 딱 보면 위에서 좀 얄쌍하게 아래쪽으로 오면서 좀 뚱뚱하게, 이게 뭐 매력 포인트는 딱히 뭐 잡을 데가 없어요. 그냥 그저 그렇다. 전면부는 망뚱어, 뒷부분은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악마 그 캐릭터 뭐 닮았지 않나? 그 막 요런 거. 자, 아래쪽 보시게 되면 크롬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밑에는 디퓨저 라인, 그리고 배기는 하자를 발견했습니다. 여러분들 하자 발견했습니다. 여기 안에 <laughs> 막혀져 있네요. 자, 그리고 여기 두 개 뚫려 있구나. 여기 두 개 뚫려 있네요, 머플러가. 야, 이거 정말 눈속임 잘한다, 벤츠 코리아. 자, 그리고 트렁크 또 얼만큼 챙겨줬을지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트렁크는 고객님들을 위한 저 홍MC의 마음이다. 오픈. 야, 뭐 마음이 따뜻한 사람입니다, 저는. 이 큰 넓은 트렁크를 뭐 가득 채워버렸네요. 아, 쿠션부터. 이제 이런 거 제가 이제 예전에 막 가져간다 했는데 너무 많이 가져가서 <laughs> 안 가져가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 차량은 에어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이렇게 누르게 되면 징 내려가는 거 보이시죠? 보이나요? 네, 이렇게 내려가면 조금 여성분들이나 키가 좀 작으신 분들이 이렇게 짐 넣기 굉장히 편리할 것 같네요. 이 경쟁 차종인 BMW X6는 뭐 반도체 이슈로 인해서 요즘 에어 서스펜션을 제외하고 M 어댑티브 서스펜션을 장착을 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에어 서스펜션은 꼭 필요한 옵션입니다. 이게 뒷자리에 탔을 때 꿀렁꿀렁해서 멀미가 난다는 분들도 계시지만 뭐 어린 자녀분들 두신 분들은 이 방지턱 넘을 때도 애기가 막 자고 있다가 깨질 않아요, 에어 서스펜션. 결론은 홍MC는 에어 서스펜션을 좋아한다. 실내 한번 볼게요.
올라가네요. 네. 안전합니다. 자, 벤츠만의 매력인 실내로 들어봤습니다. 봐봐, 이게 블랙 시트라도 차량에 따라서 칙칙하지 않다라는 느낌을 주잖아. 이게 바로 좀 그런 차량인데 블랙으로만 이루어져도 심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진짜 블랙 간지라는 말이 돌 만큼 너무 이쁘네요. 그렇지만 여기 보시면 우리 어릴 때 학교 다닐 때 뭐 수업 시간에 그런 거 있었잖아요. 나무로 뭐 조각하고 니스칠 바른다. 바로 그 느낌입니다. 저 반짝반짝하고 그냥 니스칠 한 것 같은데 마룻바닥에 니스칠한 느낌? 이런 거 좋지 않습니다. 차라리 그냥 all black으로 갔으면 진짜 더 이뻤을 것 같고요. 뭐 메모리 시트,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붐메스터 오디오까지. 이런 버튼들이 다 크롬으로 이루어진 거는 정말 이쁘네요. 그리고 하나 조금 아쉬운 점은 핸들이 D컷 핸들 정도 들어가 줘야지 좀 짜세가 나오는데 이 차량은 뭐 쿠페형 차량 조금 아쉽네요. GLE 450과는 사뭇 다른 느낌을 조금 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런 거 굉장히 뭐 조작하기가 편하네요. 여기도 똑같습니다. 마룻바닥에 니스칠한 느낌. 조금 아쉽네요. 이런 운전하면서 팔걸이 같은 경우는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부분, 이게 요즘 SUV 나오는 거 보면 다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 이게 뭐 요렇게 잡고 그냥 운전하라는 건지 오프로드용이라서 있는 것 같은데 차라리 이게 없었더라면 조금 더 깔끔하지 않았을까 싶네요. 그리고 에어 서스펜션 조절하는 여기 버튼도 있고요. 수납 공간은 넉넉하네요. 그리고 좋네요. 여기 무선 충전, 이렇게 여기 휴대폰 놔두면서 바로 볼 수 있는 즉각적으로. 네. 자, 그리고 여기 썬루프가 굉장히 넓습니다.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가 있는데 일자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기 중간에 끊어지는 부분도 없고 하나로 이어져서 개방감이 상당하네요. 이 개방감 2열에서 한 번 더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열 와봤습니다. 2열에서도 느낄 수 있는 이 파노라마 썬루프의 개방감. 와, 정말 어제 이 차 갖고 싶다. 진짜 좋다. 제가 원래 또 디젤을 좋아하진 않는데 gle400d 쿠페라면 구매할 의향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돈이 없어서 못 구한다는 점. 예. 야, 2열이 많이 좁다라는 분들 분명히 계신데 아닌데 넉넉합니다. 이게 충분히 넉넉하고, 다만 이 C필러 부분이 급작스럽게 떨어지기 때문에 뒤로 고개를 젖힐 때에는 조금 불편한 감이 있을 수 있다. 경쟁 차종인 x6 또한 아우디 Q8 제가 다 판매해 봤잖아요. 2열의 넓이는 X6가 가장 넓은 것 같고요. 아, 아니다. Q8이 좀 더 넓은 것 같네요. 그리고 Q8 다음 X6, gle400d 쿠페가 제일 좁긴 한 것 같아요. 이게 armrest 부분 보시면 와, 진짜 단조롭다. 이거 1억 넘는 건데.
이거는 조금 그렇네요. 이 가죽의 느낌도 사실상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여기도 보시면 뭐 홈 하나 안 파져 있고, 이게 홈이 파져 있으면 뭐다? 통풍 시트가 있는데 없기 때문에 통풍 시트가 없는 거다. 2열에는 열선 시트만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USB 포트 2개, 그리고 재떨이가 또 있네요. 벤츠는 정말 재떨이를 사랑하는 듯 합니다. 팩트는 2열의 공간이 좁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머리 부분은 조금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 잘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오늘의 고객님께서는 원래 거래하시던 딜러분이 이 차량을 구해드린다고 말을 했지만 3개월 동안 차량을 받지 못하신 상태셨습니다. 그리고 저 이 과장의 GLE 450 영상을 보시고 과장님, 저 gle400d 쿠페도 구해 주실 수 있나요? 라는 그 말을 듣고 제가 3시간? 3시간도 안 걸린 것 같아요. 오전 9시에 연락 오셔서 제가 점심 먹기 전에 구해드렸기 때문에 얼마 걸리지 않은 거죠. 자, 이 차량에 좀 하자 발견했는데, 자, 쏘도 없습니다. 자, 이 차량은 114만 원에 power closing door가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는, 1억이 넘는 차량에 soft closing door가 없다. 정말 문제 있죠. 이 부분은 다음 페리 때는 꼭 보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약서 작성하시는 날 저에게 맛있는 평양냉면을 대접해 주신 우리 고객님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오늘 이 출고 때는 제가 저녁 식사 대접할 예정입니다. 자, 우리 고객님께서는 퀀텀을 제가 해드린다고 약속을 드렸지만 갑자기 저에게 이 과장님 조금 더 높은 등급의 썬팅 뭐 없나요? 바로 그냥 솔라가드 프리미엄 중에 프리미엄 LX로 이렇게 썬팅 도와드렸고, 이제 세차로 유리막 후에 고객님께 인도드릴 예정인데요. 오늘의 고객님처럼 gle 400d 쿠페 아직도 받지 못하신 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사실상 빠르게 받기는 힘듭니다. 그러나 누구에게는 어려운 차량, 저 이 과장은 굉장히 쉽게 찾아드리는데요. 홍MC와 함께라면 이런 귀한 차량, 귀한 트림 빠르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사실 이 과장은 리스, 렌트 두 가지 상품만 가능하다라는 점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차량은 이제 저 홍MC에게 구매하시면 됩니다. 리스, 렌트는 어디서? 차 파는 사람들에서 하면 된다.